쌍꺼풀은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가는 겨울방학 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얼굴뼈의 성장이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에 성장이 끝나기 때문에 그 후에 하시는 쌍꺼풀은 사실 눈만 크게 하거나 눈만 비슷하게 하는 거지 얼굴의 좌우 비대칭을 교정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중학교 들어갈 때 쌍꺼풀을 하게 되면 눈도 성장함에 따라 많이 커지게 되고 또 고개의 방향도 턱을 들거나 좌우로 했을 때 오는 비대칭을 좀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이 비대칭이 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수술은 수술 시기가 다 있죠. 그렇지만 쌍꺼풀 성형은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갈 때 하는 게 좋고요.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 해도 좋지만 아이들이 수술에 대한 무서움이 있죠. 그래서 뭐 전신 마취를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기 때문에 중학교 정도에 가서 설명을 하고 네가 눈 뜨는 게 불편하고 좌우가 다르고 눈이 좀 작으니까 수술을 하자 그러면 이해를 하고 부분 마취를 잘 견딥니다. 그래서 예상외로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. 그렇게 빨리 해도 됩니까? 네, 수술은 중학교 정도에 하셔도 되니까 저희들은 중학교 때 권유하길 부탁드리고요. 또 중학교 후반에 가면 졸업사진을 찍기 때문에 그 전에 하는 게 좋겠죠.